자기가 말해놓고 자기 네! 이러는데 그게 자꾸
어.
감나무 씨씨에서 나와서 우리가 들린 곳은
생각나는 거야.
생태계가 혼자 옛날 사람 있잖아, 혼자.
불국사다.
오, 산 위치.
이십 년 만에 와보는 경주 불국사.
탑돌이 한번 하시죠.
교복 가져왔었어야 된다.
<laughs>
<laughs>
교복을 들고 올 걸 그랬나 보다. 다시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서 수학여행 사진을 찍듯이 사진을 찍어본다.
하나, 둘, 셋.
토르 엄마의 심신 안정을 위하여 열화가 투어에 속해 있다는 것을 알릴 수 없다. 그들만의 여행 기록을 남긴다.
석가탑도 보자, 석가탑. 난 개인적으로 나는 석가탑이 좋아.
어, 근데 얘가 훨씬 이뻐. 그러니까. 왜요?
심플해.
어, 이런 게? 그래서.
가, 절에서 가장 좋은 곳이 어딘 줄 알아?
지지스님 방? 지지스님 방? 지지스님 방?
아니, 대웅전에서 저 부처님 상 있잖아.
그럼. 어.
그 부처님이 바라보고 있는 그런 곳에 부처님을 모신대. 짠.
누나 돼지 어디 있는 줄 알아? 여기 어디 돼지 있어.
극락전 현판 뒤에 있는 황금돼지를 찾아보고 있다. 이런 건 또 몰랐네.
헐, 맞네. 어떻게 알았어?
얘가 저 원래 저기 있는데 이렇게 해놓은 거다.
어?
하나,
라이딩 와서 이렇게 인증샷을 많이 찍어본 적은 처음이다.
들어오세요.
그래도 불국사니까 이 정도 사진은 찍어줘야지.
어, 좋아요. 이거 잘라주라고? 다리를 잘라줘.
다리 좀 길게.
다리 길게 해줘. 더 밑으로 내려야 돼. 응.
알천낭의 이름은 오직 이름이 똑같다는 이유로 알천낭이라고 했지만 그래도 괜히 알천낭과 신라시대의 유적지에 와 있다는 게 기분이 좋다. 여섯 시간 정도 라이딩을 했더니 손이 조금 저리다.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피톤치드를 마음껏 마시고 있다.
이거 하시려고 했는데.
불국사를 나와 숙소로 이동하고 있다.
숙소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삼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한 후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고 어두워지면 야경 투어를 하기로 했다. 숙소로 가는 길이 제법 멀긴 했지만 지금 이 순간 경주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펜션에 도착하자마자 우린 모든 걸 접기로 했다. 두 팀으로 나누어 바베큐 준비를 하고
그치? 안 들어오나?
구워 먹은 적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맨날 그냥 나가서 사 먹고.
바베큐 안 해먹고. 이게 불이 확 죽었을 때 삼겹살 올려야 돼, 이제.
드디어 맛있는 식사 시간이다.
아, 너무 좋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살다 보니 진짜요.
아,
맛있네.
아, 맛있다.
아, 너무 좋은데?
어우, 꿀맛이다.
아, 너무 좋은데?
꿀이 들었네.
어, 다 꿀맛이 나는데?
음.
음. 이거 알지, 이렇게.
아, 진짜.
음, 이렇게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야, 너 진짜.
이거 눈 가리고 이거랑 사과랑 사람 못 갈려.
너 사과랑 똑같아. 사과 맛이 나.
근데 눈물을 왜 그 성겨? 사과맛이다.
아니, 안 매워.
이게 우리 전라도 사람이 이렇게 해서
음, 아, 그래?
옛날에 그 이거 하모 사부사부 이렇게 이렇게.
전라도 저렇게 먹는 거 맞아요?
아, 하모 먹어본 지가 지금 한 삼십 년 된 것 같다. 옛날에는 그
우리가 하모가 뭔지도 모르죠.
이게 뭐야? 이거 몰라?
하모가 붕장어나?
붕장어
갯장어,
게, 게장어야?
갯장어과인데, 예, 좀 다르죠.
참장어라고 그래. 어.
맛있네.
그 단 거 같아요. 진짜 꿀맛이 나.
어, 이거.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잘 구운 거, 잘 구운 거 맞아? 소고기 느낌이 나는데?
원래 요새 고기 고기가 걸릴 돼지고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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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항생제들 다 써서
항생제나.
<laughs> 진짜로.
아 진짜야. 응.
음, 노래 너무 좋다.
아까운 거. 어, 형은
소고기 맞지?
일본 여행 가니까 이 형님 뭐 닭강도 안 주고 라면집 갔는데 와
한 개 그거 줘봐. 한번 닦고 놓자.
눈에 보시
혹시 또 내일 다 배탈이 나가지고.
거기는 닭강을 시키려면 돈 주고 왜?
돈 줘야 되니까. 예.
맞아.
닭광 담아내기.
아, 미안하다. 스매끼리는 갖고 왔냐?
와르바시.
밖에서 너무
<laughs> 진짜 진짜 맞네.
아르바시. 내려놔.
밖에서 담아지.
이게 딱 고기 먹으면서 듣기 좋은 노래다.
응.
아,
아, 이렇게 잘하는데 여자친구만 딱 생기면 되는데.
진짜 자주 구워본 사람 같다.
아, 시리 때문에요.
고기, 고기 자, 맨날 상경이 꽂잖아.
응. 나 근데 시,
여기 주인 아저씨 같아.
아, 좋네.
뭐 서가 뭐 이번에는 긴장하지 말고 뭐 뭐 어떻게 살아 뭐
아, 진짜?
자, 자, 잡고.
어 뭐 그래 그래 자, 자 가자 서가.
자, 발 피고. 자,
네? <laughs> 사람들이 빨리 좀 쳐요.
저도, 저도, 저도 소주 먹.
말리는구나.
진짜 그럼 말리는데.
응. 아,
어, 좀 싸다. 맛있네. 고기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많이 사오길 잘했다.
많이 좋아요. 응, 당연히 배고픈.
좀 먹다가 또 남으면은 김치 있으니까 찌개 끓여서 또 먹으면.
응.
아.
나는 상규가 로드 쓰는 게
네.
응.
굉장히 좋아. 왜 그러냐면 상규 자체가 성격이 이게 약간 돌부처, 어, 돌부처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
꼰대죠?
이게, 이게, 이게 이쪽으로 딱 이렇게 뭐 이렇게 투어 가고 그러면 우리가 어, 이리 막
약간 고시식하지. 업되지 않은.
응.
자기도 모르게 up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좀 땡기게 되고 막 이런데 그거를 나도 오늘 출발하기 전에 혹시나 상규가.
좋은 애랑 기타 치는 사람은 더 재밌어하고 원래 기타 마스터가 기타 하잖아요.
너무 멋지다. 내 다음은 드럼이야. 이번에 끝나면.
근데 누나 드럼이 엄청 힘들어.
나 박치야 약간.
나 지금 그, 그 수강생 거기서 한 달인가 과제를 쭉 내주더니 반을 딱 분류를 하더라고. 아, 박치반이야. 그래, 나 댓글 잘 안 남기는데 나, 야, 박친 걸 이번에 처음 알았으니.
어떡해. 어디 다니세요?
아니, 인터넷으로 그 오브리킴이라는 사람이 뭐, 나 시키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메트로놈 켜놓고 그
아, 아, 그걸 한다고?
어?
박,
감사합니다.
박자 그거에 맞,
맞아요.
근데 괜찮아. 희망을 잃지 마.
그래도 형도 되게 그런 거를 많이 한다.
그러게. 나 의외다.
누나 드세요.
아유, 아, 아, 아까도 주셨는데?
나 먹었, 아니, 근데 안, 술 먹고 안주를 안 먹어서 내일을 위해서.
그래요. 내일 부산도 가려면.
내일 일정 잡혔어?
네, 거기 이거 경주에서 근데 뭘 하나 어디 더 갔으면 좋겠는데 여기 너무 짧은.
경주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경주 사이죠.
<laughs> 경산 안내, 경산 왔어.
예, 예, 뭐,
경산 안내로 하죠. 경산.
경산.
오!
괜찮아요?
아, 이거 감동의 선물이다.
뭐냐?
자, 하나.
어떻게 그냥 찍혀 지가?
어, 케첩. 하나, 둘, 셋.
아,
체크. 어떻게 감동인데? 간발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자! <laughs> 가자!
노래 너무 좋다. 우리 내일은 같이 노래를 같이 들으면서 이걸로.
이 형이 약간
근데 노래를 같이 들을 수 있나?
어때?
예,
있어요.
그럼요.
Music, music
되더라고요.
뮤직쉐어.
share.
아, 뮤직쉐어 발음 좋았어.
그런 게 있어?
저번에
<laughs>
실패했잖아, 우리 둘이.
삼십 케이랑 했을 때 실패했어.
어, 왜냐면, 어, 어떻게 알았어?
근데 이 노래가
아니, 어떻게 알았지? <laughs>
또 다 커피를 찾더라.
어, 맞아.
아, 그러니까 어, 한 잔씩 먹자. 우리 속쓰리니까. 이게 애들이니까 아, 얘 나이가 뭐 우리가 나이가 먹었구나 이 친구들. 커피 먹자.
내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난다고?
몇 시에? <laughs> 아홉 시에 일어나자.
아, 진짜? 나 한 일곱 시에 일어날 것 같은데.
아니,
보자.
아니 그 정해놓고 일어나면 다 일어나지.
막 이래야
약속이나 한 듯 다섯 시 삼십 분에 모두 일어났다. 오비임이 확실히 증명된 듯하다. 아침 식사로 쏘야와 돼지고기를 넣은 김치찌개를 배부르게 먹고 출발 준비를 하고 있다. 비 예보가 너무 확실했다. 신나는 대학 시절 산악회였다. 물론 산행처럼 그렇게 힘들진 않았지만 조금 더 끈끈해지고 친근해지는 부분은 박투어와 산행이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 흐린 날씨 때문에 비상등을 켤 수 있을 것 같은데 디아벨에 비상등이 없어서 엘이디 등을 켜주고 있다. 아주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 빗방울이 시작되기 전에 빨리 달려가기 위해 최대한 속도를 내고 있다. 역시 오는 길도 좋더니 가는 길도 너무 좋다. 장거리 라이딩을 하는 것, 박투어를 하는 것, 높은 산을 오르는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 가는 과정은 피곤하고 힘들지만 집중력과 체력의 한계, 그리고 팀원들의 결속력, 여러 부분에서 산행과 비슷한 느낌이다. 차로 가기도 먼 거리를 오토바이로 간다니 가족들과 지인들의 걱정이 많았다. 아마 지금도 많이 걱정하고 있겠지? 비가 오고 있으니까. 출발하고 한 시간쯤 되었을 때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바생 처음으로 해보는 비바리이다. 아, 조금 쫄리긴 했지만 그래도 경험자들이 많으니까 이런저런 주의사항을 들으며 조심히 가고 있다. 초집중하고 바짝 긴장해서 그런지 피로도가 확 올라간다.
스트레스가 하고 싶었어. 어. 과자 사 먹어야 되겠다. 과자, 커피.
바람막이로 무장을 하고 다시 출발했는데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 미러실드를 손으로 닦았더니 코팅이 다 벗겨지기 시작했다. 쉴드에 떨어진 빗물 때문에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 비바리를 처음이라 이렇게 닦았는데 손으로 닦는 게 아니고 고개를 옆으로 하던가 아래로 하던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다. 근데 영 시원찮다. 이미 쉴드가 많이 뿌얘진 상태이다. 복귀하는 길엔 주산지 산책을 하기로 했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모든 계획은 접었다. 그저 안전하게 복귀하기만을 바라고 있다. 쉴드도 열 수 없고 노면을 신경 쓰면서 가다 보니 피로도가 확 몰려왔다. 그리고 멍하기까지 했다. 알천낭 에너지 좀 채워줘야 되겠다. 너는 나의 에너지니까. 왠지 빗물이 들어갈 것 같아서 꼼꼼히 닦아주고 주유를 했다. 고급유를 먹여줘야 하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옥탄을 먹여야 한다. 비가 제법 온다. 우리도 여기서 에너지 음료 한 잔씩 하고 뷰 맛 좀 봐야겠다.
한 번 이걸로 쓰고 한 번 이걸로 써라. 이런 어 진짜.
어, 다 닦을까 그냥 진짜?
응.
홍진 미러실드의 코팅은 가죽 장갑과 반응해서 코팅이 벗겨지는 것 같으다.
홍진에서 이- 그렇게 설정한 거 아니야? 하다가 벗겨지면 그냥 스모그로 세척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한 번은 미러로, 한 번은 스모그로 사용하라고 그렇게 한 건가? 다행히도 삼척쯤 오니 비바리를 끝낼 수 있었다. 그리고 무사히 강릉으로 복귀했다. 여행을 한다는 것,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숙박을 한다는 것, 그리고 자동차가 아닌 오토바이로, 오토바이도 알천낭과 함께 갔다는 것. 이렇게 이번 여행의 의미를 부여하자면 수도 없이 많은 것 같아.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의미를 둔다면 좋은 사람들과 함께 했다는 것, 그 자체인 것 같아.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